열한 개의 종목이 잠시 후에 펼쳐질 텐데요. 자, 과연 어떤 선수들이 금운동의 주인공이 될지 잠시 후에 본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바로 창원 실내 체, 어, 수영장으로 지금 이동을 했고요. 제십구 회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어, 수영 남자 자유형 백 미터 에스 십사 초등부 어, 출전 선수들이 지금 백 미터 역영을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오전에 예선을 거쳐서 지금 오후에 결선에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네, 어, 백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 일찌감치부터 좀 스타트를 굉장히 빠르게 끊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그동안의 기량으로 인해서 상당히 월등하게 기량이 많이 좋아졌고요.
네,
그리고 지금 어쨌든 예선을 지금 거쳐서 올라왔기 때문에 선수들의 실력차가 많이 나는 친구도 있지만 거의 대등소이하게 실력차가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 번 레인의 문혜성 선수가 어, 삼십이 초대의 기록으로 어, 오십 미터 지점 턴에 성공을 했고 지금도 정말 좀 압도적인 모습으로 피니시 라인을 향해서 좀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선 경기에서 일 분 공팔 초 칠일로 예선을 통과, 일 위로 통과했기 때문에 아마 가장 빨리 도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일 분 구 초 일삼의 기록으로 서울특별시 문혜성 선수가 어, 일 위로 피니시 라인 마크를 하게 됐고요. 자, 그 뒤를